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과 합한 자는 한 영이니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충일할 수 있게 원합니다. 아멘. 에베소서 3장 17절 말씀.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거처를 정하시게 하시며 여러분이 사랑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아서. 고린도전서 3장 12절 말씀. 누구든지 이 기초 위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건축하면. 아멘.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일지라도 그의 마음 안으로 일에 넣어주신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면 그는 여전히 비어있는 사람일 수 있다. 사무엘기하 7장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다. 다윗아, 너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지만 너의 필요는 내가 내 자신을 너의 마음 안으로 일에 넣는 것이다. 너의 필요는 내가 너의 존재 안으로 건축되는 것이며 그래야만 너는 생명과 본성에서 내가 될 수 있다. 내가 내 마음에 맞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너는 저에게 있어서 삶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 다윗의 실패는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일지라도 우리 안으로 일에 넣어주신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을 것이 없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그분의 선민 안으로 일에 넣기를 갈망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또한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임을 깨닫는다면 이때 우리의 일의 목표는 그리스도를 다른 이들 안으로 공급함으로 삼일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그들의 존재 안으로 건축하시도록 하는 것이 될 것이다. 아멘. 오늘날 주의 회복 안에서 우리의 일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공급하는 것이다. 물론 우리는 죄인들을 구원하고 성도들을 먹이며 그들을 온전하게 해야 한다. 그러나 핵심적인 문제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공급하는 것이다. 우리가 공급하는 하나님은 단지 건축하시는 하나님만이 아니시다. 그분은 또한 건축되신 하나님이시다. 만일 우리가 이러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공급하는 데 실패한다면 우리의 일은 나무와 풀과 짚일 것이다. 나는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 하고 있는 일을 재고해 보기를 요청한다. 아마도 여러분은 한 지역을 개척했거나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이끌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묻겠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인도한 사람들 안으로 삼일 하나님의 체현이신 그리스도께서 얼마만큼 일에 넣어지셨는가? 우리가 진실하고 정직하다면 우리는 자신을 낮추고 우리가 하나님께 인도한 사람들 안으로 삼일 하나님께서 그다지 많이 일에 넣어지지 않으셨음을 시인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가지만을 실행해야 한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속사람 안으로 건축되실 수 있도록 가정을 거치신 삼일 하나님을 공급하는 것이다. 복음을 전파하고 믿는 이들을 양육하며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는 우리의 일의 모든 방면에서 내재적인 요소는 우리가 건축하시는 하나님과 건축되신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공급하는 것이어야 한다. 나는 여러분이 이러한 방식으로 일하도록 주님께 가르쳐 달라고 기도하기를 간청한다. 가정을 거치신 삼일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체현되시고 완결되신 영으로 실제화되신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을 전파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공급한다. 오늘날 하나님은 그분께서 구속하신 백성 안으로 그분 자신을 건축하고 계신다. 그 목적은 요소이신 그분 자신과 구속받고 높이 올려진 인성에서 나온 무언가로 집을 산출하기 위한 것이다. 이 집이 곧 교회, 곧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 집은 삼일 하나님의 체현이시자 그 영으로 실제화되시는 그리스도의 확장과 확대이다. 우리가 낳고 양육하고 온전하게 하고 건축하는 네 단계로 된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을 수행하려고 할 때 우리의 일은 반드시 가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일 하나님께 근거를 두어야 한다. 고린도전서 3장 12절에서 바울은 건축 재료에 두 범주가 있다고 말한다. 첫째 범주는 인간적이고 세상에 속한 나무와 풀과 짚이며, 둘째 범주는 귀한 보석이자 변화된 재료들인 금과 은과 보석이다. 만일 우리가 교회를 나무와 풀과 짚, 곧 우리의 타고난 배경을 근원으로 하여 성취한 것들과 타고난 생활 방식으로 건축한다면 우리는 교회를 손상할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그 영을 상징하는 금과 은과 보석으로 교회를 건축해야 한다. 이러한 재료들로 교회를 건축하는 것은 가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일 하나님으로 교회를 건축하는 것이다. 우리가 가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일 하나님으로 교회를 건축할 때 건축하고 있는 이는 사실상 우리가 아니다. 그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람들 안으로 그분 자신을 분배하고 전달하는 수단으로 사용하심으로 우리를 통하여 건축하고 계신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그분 자신을 그분의 선민 안으로 일에 넣으시기를 갈망하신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이때 우리의 일의 목표는 건축하시고 건축되신 하나님을 다른 이들 안으로 공급함으로 삼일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그들의 존재 안으로 건축하시도록 하는 것이 될 것이다.
주님의 회복 안에 있는 우리의 일에서 핵심적인 문제는 건축하시고 건축되신 하나님을 공급하는 것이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 하고 있는 일을 재고해 보면서 우리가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람들 안으로 삼일 하나님의 체현이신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많이 일에 넣어주셨는지를 질문해 보아야 한다. 우리는 한 가지를 실행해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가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일 하나님을 다른 이들 안으로 공급하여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그들의 속사람 안으로 건축하시도록 하는 것이다. 우리는 이러한 방식으로 일하는 것을 가르쳐 주기를 주님께 기도해야 한다. 아멘. 우리가 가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일 하나님으로 교회를 건축할 때 건축하고 있는 이는 사실상 우리가 아니다. 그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른 이들 안으로 그분 자신을 분배하고 전달하는 수단으로 사용하심으로 우리를 통하여 건축하고 계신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그분의 선민들 안으로 일에 넣으시기를 갈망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의 일의 목표는 건축하고 하시고 건축되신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 안으로 공급함으로 삼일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그들의 존재 안으로 건축하시도록 하는 것이라는 것을 주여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주여 일과 우리의 모든 삶은 그리스도를 분배하여 그리스도로 건축되도록 하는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일이 삼일 하나님의 주여 금과 은과 보석으로 교회를 건축할 수 있도록 주여 주님 자신으로 먼저 금과 은과 보석으로 건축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자신을 분배하여 주소서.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 자신을 주여 금으로 은으로 보석으로 충만 주님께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